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웹페이지 넓게 보기 제가 팁을 알려드렸는데 되게 반응이 좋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셔서 약간 그 부분에 대한 업그레이드 좀 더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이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이제 여기서 설정을 해서 이제 익스플로러 보면 이제 더 넓게 볼 수 있고 여기 창을 누르면 이제 컨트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약간 불만이 생기실 겁니다. 왜 여기서 이제 제가 원하는 걸 고르고 싶은데 여기서는 이 메뉴들을 꼭 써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저는 마음에 들지 않았고 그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걸 다르게 봐서 다르게 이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저희 알아냈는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플레이스토어 먼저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아이스 브라우저라고 치시면 됩니다. 치셨나요? 이 위에대로 그대로 치시면 되시고요. 아이스 브라우저 플러스가 있는데 저희는 아이스 브라우저 플러스를 다운받지 않고 퀵 아이스 브라우저를 다운받을 거예요. 아마 맨 위에 거 말고 밑에 거 눌러주세요. 그리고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동의 및 다운로드 누르겠습니다. 다운로드도 되고요. 금방 끝날 거예요. 그렇게 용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열기 누르겠습니다. 그냥 영어 나오시면 저도 아마 패치에 관한 내용이 있지만 그냥 오케이 누르시면 되고요. 이번에 설정인 값에 좀 특별한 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먼저 클릭하시고요. 설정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접근성에 들어가 주시면 기존에 그 브라우저, 그러니까 그런 거는 글자 크기를 조절 못했어요. 저희 아버지도 조금 연세, 좀 저희 아버지가 좀 나이가 많으셔서 이제 글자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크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제가 이렇게 마땅히 설명을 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서는 텍스트 크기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더 큰, 그러니까 어르신분들에게 더 크게 전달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르신분들은 이 글자가 안 보이시다면 이 부분을 활용하셔서 글자 수를 키우는 방법도 정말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일단 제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아니지만 좋은 팁이고요. 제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이겁니다. 빠른 컨트롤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빠른 컨트롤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요.
그리고 Text Size of Ring, 이걸 크기를 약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일단 제가 이거를 크기를 한 50, 원래 70 돼 있지만 제가 한 48 정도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기, 뒤로 가기. 그리고 꾹 누르시면요, 이 링이 보이시나요? 이 링 사이즈가 조절이 되는 겁니다. 지금보다 더 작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정 들어가 주시고요. 빠른 컨트롤 눌러 주시고요. 링 사이즈를 최하로 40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누르시면 아까 거보다 더 작게 된 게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크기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제 기본적인 팁이고, 그 다음부터 핵심적인 여기서 어떻게 여러분이 원하는 걸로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빠른 컨트롤에서 저 기본적으로 아까 여기 겉에 있던 게 레이아웃이고 안에 있는 게 layer in입니다. 전 솔직히 레이아웃을 다 쓸 이유가 솔직히 없거든요. 그래서 레이아웃 부분을 저는 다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아웃 부분에 되게 많은 게 있지만 좀 다 안 쓰니까 일단 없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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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겠습니다. 그리고 빼겠습니다. 제가 약간 손발 부분은 layer in 부분인데요. 이제 in 부분에서 제가 넣고 싶은 걸 이제 이거는 각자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는데 일단 제 스타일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Focus Address Bar 먼저 넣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앞으로 이동, 그리고 세 번째로 탭 관리 누르겠습니다. 아니지? 탭 관리. 그리고 다시 뒤로 가기. 뒤로 가기, 뒤로 가기. 앞으로 이동. 뒤로 가기 있을 건데. 아, 돌아가기네요. 돌아가기 누르고 마지막으로 탭 닫기를 누르겠습니다. 탭 닫기 여기 있다. 이렇게 만들어서 뺄게요. 저는 제 스타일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안 하셔도 돼요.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누르시면 이제 앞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뒤로 가시거나 아니면 이 탭을 닫고 싶거나 이렇게 설정을 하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팁은 기본 웹브라우저로 쓰는 것보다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유익하고 더 편하게 쓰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자기가 이렇게 설정하고 싶은 값대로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유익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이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걸로 해서 더 편하게 더 웹서핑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그 전에 팁보다는 이게 좀 더 여러분들이 웹서핑을 하기에 더 좋은 팁인 것 같고요. 혹시나 또 이 강좌를 보시고 모르는 점에 대해서면 또 알려주시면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직 이 설정값에 대해서 완벽히 이해 못해서 이렇게 어떤 기능이 있다 더 설명드리기도 솔직히 어렵지만, 혹시 여러분들이 더 좋은 설정값을 알고 계시고 그의 설정값이 더 좋다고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은가라는 걸 공유해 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강좌 만들어서 공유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